봉독해 드리도록 하죠. 오늘 전할 그 영상 메시지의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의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하는 아주 짧은 말씀입니다. 마틴 루터는 종교개혁하기 전에 나는 너무 바빠서 하루에 세 시간을 기도한다 라는 일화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바쁘면 바쁜 만큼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의 자리에 나가야 하나님의 일을 효과적으로 그리고 온전하게 이룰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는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고 복음을 전하는데 얼마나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지 몰라요. 가서 말씀을 전하면 능력이 나타나요. 그리고 수많은 병자들이 고침을 받아요. 눈먼 자가 눈만 뜬 것이 아니에요. 귀먼 자가 귀가 들리게 되고, 말 못하던 자가 말하게 되고, 죽은 자가 살아나게도 되고, 삼십팔 년 된 병자가 고침받기도 하고, 얼마나 놀라운 역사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주위에 계속해서 사람들이 모여들고 모여들고 또 모여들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잘 보게 되면 예수님 주위에, 예수님 곁에는 수없이 많은 자들이 몰려와서 예수님의 손을 한번 잡아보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손을 통해서 치유의 역사가 나타날 간절히 기도하는 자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시험을 들거나 어떤 병이 들거나 문제가 만나면 더 간절해지잖아요. 하나님, 내가 어려움 가운데 있어요. 이런 문제 가운데 있어요. 이런 아픔과 질병 가운데 있어요. 간절해지잖아요. 그 간절한 사람들이 예수님께 모여와서 예수님을 따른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이상한 말씀을 하셔요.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하면 오병이어가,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났을 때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얘들아, 여기 있는 많은 사람들이 왜 나를 따르는지 너희들이 아느냐?
저들이 나를 따르는 이유는 하나님의 나라 때문이 아니고 복음 전하기 위해서가 아니고 나를 희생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육신의 떡, 나의 필요를 위해서 날마다 채워주는 육신의 양식을 위해서 나를 따르는 것뿐이니라. 그러나 너희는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해 주면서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일할 것을 강조하고 가르쳐 주시죠. 오늘 말씀을 드리면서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이 모여왔던 사람들을 어떻게 떠나서 스스로 우리 주님께서 무리를 떠나 그리고 홀로 기도하러 가시더라 했어요. 오늘 제가 여러분과 같이 나누고 싶은 말씀은 아무리 바빠도 기도하라. 아무리 분주해도 기도합시다. 라는 게 제목이에요. 우리의 삶에는 계속해서 분주한 일과 바쁜 일이 생깁니다. 세상에서 제일 바쁜 사람이 노는 사람이에요. 노는데도 그렇게 바빠요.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생각도 분주하고. 그런데 우리 믿는 믿음의 사람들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바쁜 일이 많이 생겨요. 바쁠 수 있어요. 그 바쁘다는 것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에요. 바쁘면 바쁠수록 우리가 모든 일을 다 마치고 나서 반드시 하나님 앞에 영적인 교제하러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잃어버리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놓칠 수 있어요. 우리가 일하다 보면 피곤해요. 일하다 보면 지쳐요. 그리고 정신적으로도 맨 많은 것이 영적으로 탈진이 되거나 빠지기도 해요. 그런데 성경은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얼마나 피곤하고 얼마나 지치시고 얼마나 힘드셨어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근데 주님은 그 모든 일을 다 멀리하시고 그 모든 걸 다 물리치시고 홀로 어떻게 하셨다는 거예요? 기도하러 가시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고백을 우리가 많이 하잖아요. 저도 주님 사랑합니다 고백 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주님 사랑해요 라고. 주님, 그런 고백을 많이 드려요. 근데 주님은 동시에 우리가 사랑합니다 라고 말할 때 우리가 정말 귀담아 들으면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는가 하면 너 왜 이렇게 바쁘니? 라고 질문할 수 있으셔요. 말씀이 있어요. 아, 물론 뭐 어떤 너무나 일이 많아서 바쁘다라고 하는 말씀도 있지만 세상 일에, 세상 것에 대한 관심 때문에 바쁜 거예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주님과 나 사이에, 성령님과 나 사이에 하루에 짧은 시간이라도 교제하고 기도할 시간을 얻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너 왜 이렇게 바쁘니? 라고 주님이 질문할 수 있다는 거예요. 주님과 교제하는 시간을 내지 못하면. 우리 주님이 오늘도, 오늘도 성령 강림주일 오늘이죠. 오늘도 우리 주님 하늘에서 천상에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고 기도하고 계셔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 많은 일들이 있어요. 분주하고 바쁘고 직장과 일터와 사업에서 일로 인하여 바쁠 때가 많아요. 사업으로 인하여 바쁠 때가 많아요. 사람을 만나기에 바쁠 때가 많아요. 그렇게 바쁠 때마다 바쁠수록 더 주님 앞에 나가서 기도해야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다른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가운데 놀라운 말씀은 습관을 쫓아 산으로 홀로 기도하러 가시더라 라는 본문이 있어요. 이런 말씀은 우리가 깊이 묵상해야 될 말씀이에요. 사람하고 만나서 즐거움이 있어요. 일터에서 일이 잘 되고 직장이 잘 되고 사업이 잘 되고 장사가 잘 되고 그래서 너무 잘 돼서 기쁘고 즐겁고 그래서 거기에 빠질 때가 있어요. 주님 생각하지 않고 말씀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 생각하지 않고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잘 되니까. 하나님 축복해서 그런 거 맞아요. 하나님 잘 되게 하신 거 마, 맞아요. 어떤 사람들 잘 되게 하면 뭐 마귀가 잘, 아, 그런 거 아니에요. 우리가 수고한 것만큼 하나님이 우리에게 분량껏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이 언제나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열심히 사역하고 난 다음에 그것이 끝이 아니에요. 주님의 끝은 뭔가 하면 모든 사람들을 떠나서 모든 사람을 돌려보내고 제자들까지 다 돌려보낸 후에 그 다음에 하나님과 일대일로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경배하고 하나님과 예수님 사이에 아주 친밀한 기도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마무리예요. 기도로 시작해서 아침에 눈 뜨자마자 우리 주님이 아침 일찍 새벽에 미명에 기도하러 가시고 사역을 다 마치신 후에 모든 사람을 다 보내놓고 다시 기도 가운데 하루를 마무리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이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들은 바쁜 분이 계시다면 바쁘면 바쁠수록 기도의 시간을 내셔서 기도의 자리에 나가시면 발견하는 게 있어요. 여러분, 세상의 기쁨은 잠시 있다가 사라져요. 많은 사람들이 물질을 많이 얻어도 그것이 그 기쁨이 영원히 가지 않아요. 얻을 때의 기쁨이에요. 많아질 때의 기쁨이에요. 승진도 자꾸 승진되면 승진할 때의 기쁨이에요. 오래 가지 않아요. 그런데 영적인 기쁨은 굉장히 오래 갑니다. 특별히 기도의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 기쁨을 누렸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저에게 묻는다면, 목사님, 기도의 기쁨을 누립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노력해요. 그리고 기도가 너무너무 좋다는 거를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저의 삶에서 목회에서 이거보다 중요한 것이 없구나라고 하는 걸 깨달아요. 주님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셔서 기도하셨고 저녁에 사역하시고 그 피곤하고 지치고 힘든 가운데 제자들까지도 다 떠나보내시고 홀로 조용한 것을 찾아서, 그게 감람산이 될 수 있고 또 다른 기도하는 곳일 수 있겠죠. 그러나 분명히 주님은 늘 기도하던 그 자리에 나가서 하나님께 기도하시더라 라고 하는 말씀을 기억하면서 바빠도 기도합시다. 바빠도 기도하라는 이 말씀을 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말씀으로 받고 성령 강림절부터 시작해서 하나님, 기도할 수 있는 힘이 되는 성령의 능력을, 성령의 역사를 나에게도 부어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오늘부터 용기를 내어서 주님의 도우심을 확신하고 주님의 응답을 확신하고 기도의 자리로 나갑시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의 의지를 붙들어 주시고 기도의 자리에서 만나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과 충만함을 있게 할 것입니다. 또 은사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주님 앞에 나가서 새로운 출발, 유월에 새로운 충만함을 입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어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